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제가 닭가슴살로 이렇게 간장조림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예, 닭가슴살 300g에 간장은 종이컵 하나, 예, 너무 짜면 안 되니까 하고요. 흑설탕 2스푼, 예, 올리고당 1스푼, 그리고 이제 마늘을 이렇게 반쪽으로 점였어요. 예, 마늘 점이고, 마늘도 소금물에다 살짝 데치고요. 고추도 소금물에다가 살짝 데쳤어요. 예, 그리고 이제 닭가슴살을 팔팔 끓는 물에다가 넣어서 약간 좀 이렇게 데친다고 할까요? 그래서 찬물에다가 이렇게 한번 헹궈서 살을 쪽쪽 찢어요. 찢어가지고 이제 팬에다가 간장, 예, 진간장, 종이컵 하나, 물엿 하나, 그리고 설탕, 흑설탕은 하나 넣어도 되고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2스푼까지 넣어도 괜찮아요. 예, 그래가지고 팔팔 끓여요. 계속 이렇게 간장물이 잠길 정도로 이렇게 해서 너무 짜다 싶으면 또 이렇게 물을 조금 넣어도 돼요. 생수를. 그렇게 해서 계속 졸여요. 그래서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좀 짭조름한 게 먹고 싶다면 거기다가 이렇게 굴소스 한 스푼 넣으면 아주 좋아요. 저는 이런 식으로 해서 가끔 해서 먹어요. 예, 꽈리고추 넣어도 되고요. 저는 그냥 풋고추를 장바가 온 게 있어가지고 한 줌이 한 보통 10개에서 12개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데쳐서 같이 이렇게 졸여봤어요. 그랬더니 아주 닭가슴살이 아주 부드럽고 맛이 참 좋네요. 예, 뒷맛이 개운하더라고요. 그리고 본인이 또 원하면 술도 좀 넣어도 돼요. 저는 술을 여기다 3스푼 넣었어요. 예, 닭가슴에 그 누릿한 냄새 잡기 위해서 이렇게 술을 3스푼을 넣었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닭가슴살. 예, 맛있는 닭가슴살 조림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